아, 안녕하세요. 리딩경제 김피디입니다. 어, 주요 기사 경제 흐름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첫 번째입니다. 끈기의 머스크 네번 폭발, 어, 스페이스X 우주선 착륙 성공. 예. 지금 그야말로 예, 지금 굉장한 인물입니다. 예, 지금 이렇게 예, 실패를 거듭하고 올라가죠. 예, 그래서 일론 머스크 참 대단하죠. 예, 일단 부친이 이제 기계 관련한 또 일을 했었죠. 예, 그래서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는 부분들. 예. 어, 그리고 지금 테슬라가 지금은 굉장히 또, 어, 성장했지만, 어, 사실, 예, 어려움을 겪었었죠. 그래서 지금 요거를, 어, 팔려고 했었는데, 예, 이 우주선 사업이 대박을 치면서, 예, 그거를 다시 가져왔다. 아, 그래서 지금에 이르는, 예, 테슬라, 아, 왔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예, 지금 경쟁자죠. 예, 아마존, 예, 베이조스와 이제 관계가 좋다가 경쟁이 막 붙으니까, 예, 그리고 이번에 어, 또 이제 나사와 이제 손을 잡고 가는 부분에 있어서, 어, 지금 아마존이 떨어졌죠. 예. 그래서 지금 굉장히 자웅을 겨루는, 예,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경쟁적으로 앞으로 우주, 항공, 국방, 아, 이런 쪽으로 좋아지지 않겠나라는 대목들. 요 테마를 타고, 예, 테마가 아니라 이제 우주여행 시대가 오는 거죠. 예. 그래서 앞으로 예, 지금 요거 타려고 우주 지금, 예, 또 이제 신혼여행 예전에, 예, 우리가 또 공상과학, 어, 만화 소설에서 봤었던, 어, 우주 신혼여행 뭐 등등해서, 어, 뭐 등등 굉장히 또 많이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이게 또 얼마나 또 팔려나갈까, 이 티켓이, 예, 또 관심이 가는 대목입니다. 그러면 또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예, 우리 또 이제, 어, 한화그룹 등등해서, 어, 또 카이, 예, 얼마나 또 올라가 줄지, 예, 굉장히 또 관심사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예, 스타쉽 시제품 에스엔 십오를 발사를 했다. 아, 지금 요 대목, 어, 그래서 지금 앞으로 얼마나 또, 어, 활발해질지. 그래서 또 나온 게 인류 달 착륙 오십이 주년, 어, 베이조스 민간 우주 관광선 쏜다. 아, 지금 미국 블루오리진, 어, 칠월 이십일, 예, 관광 로켓 뉴 셰퍼드 발사. 티켓이 최소 이십만 달러. <laughs> 예, 지금 사이즈 나오죠. 예, 그래서, 어, 베이조스 우주사업 투자 위해서 아마존 주식을 이십오억 달러치 매각. 아, 지금 아마존 최대 실적이죠. 그래서 또 액분 하냐 마냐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은, 야, 이만큼, 예, 칼 뽑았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베이조스가, 어, 지금 일단은, 어, 언택트 관련해서, 어, 이 시장 다 잡아먹고 있지만, 예, 요거에서 끝이 아니다 라는 대목들. 앞으로 우주까지 진짜 로켓 배송하겠어요. 예, 대단하다라는 대목들. 아마존 주식, 예, 스페이스X, 버진 갤럭틱도, 어, 준비한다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 어, 어, 그래서 어, 최고 경영자 블루 오리진이 예, 칠월 어, 민간인 태워 우주 관광에 나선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어, 스페이스X도 우주관광 상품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다. 민간인 태운 어, 첫 우주 여행. 아주 정말 대, 재밌는 대목이에요. 예, 그래서 야, 미국이 정말 어, 머리에 상상하는 것을 바로 구현하는 거, 이건 지금 최고다라는 대목들. 예, 지금 요게 어, 탑이 이제 유태인이죠. 예, 인구 천오백만 밖에 안 되는데 세계에 돈을 쥐고, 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여의도에 예, 굉장히 많은 자본이 들어와서 쥐락펴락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묵히면 안 된다. 이거를 출현할 수 있는 거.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개발자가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 엔씨 뭐 등등에서 어, 지금 이런 것을 예, 머릿속에 있는 것을 어, 지금 앱으로 구현을 해서 이걸 돈으로 연결시키는 부분, 예, 탁월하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블루 오리진, 예, 여기에 지금 아마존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십만, 예, 그리고 스페이스X, 어, 지금 이게 테슬라죠. 예, 그래서 오천오백만, 예, 그리고 버진 갤럭틱 이십오만, 예, 오리온 스팬은 구백오십만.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당장 내일 모레, 예, <laughs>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칠월, 예, 지금 두 달밖에 안 남았죠. 예, 지금 스페이스X는 한, 어, 말 정도. 그리고 이건 내년 초. 어, 그래서 야, 관광상품 정말 불 붙었다, 아, 라는 대목들. 진짜 로켓 배송 나온다 라는 대목들. 예. 어, 스페이스X 스타쉽 첫 지상 착륙에 대한 부분. 예. 그래서 네 차례 실패 끝에 이룬 성공이다, 아, 라는 대목. 예. 그래서 앞으로, 어, 우주 호텔 십 일간 묵을 수 있는 구백오십만 달러짜리, 예, 요거까지 해서, 어, 정말 우주 관광도 하고 로켓 배송도 하고 화성 탐사도 가고, 어, 이 시대가, 어, 멀지 않지 않았나 라는 대목을, 예, 볼 수 있는 대목이네요. 그래서 앞으로, 어, 우주항공 국방에 대한 행보, 그리고, 어, 테슬라, 어, 그리고 아마존 주가에 대한 향방, 어, 굉장히 관심이 간다 라는 대목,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 코인 관련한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테슬라 하면 또 비트코인이죠. 예. 야, 그래서 지금 요거는 지금 쓰임새에 대한 부분으로 뽑아본 건데요. 예, 테슬라는 못 사도 치킨은, 예, 비비큐. 예, 그래서 여기저기 광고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페이코인은 투자도 하지만은 이게 또 쓰임새가 있죠. 그래서 편의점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또 비비큐, 예, 최대 이만 원. 예, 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쓰임새가 나오고, 어, 지금 국부 펀드 등등에서 투자가 들어가고 있고, 또 이제 이더리움이 지금 굉장히 또 뽑아주고 있죠. 예, 그래서 야, 이더리움 이러다가 또, 어, 이렇게 또 굉장히 또 가는 거 아니냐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또 <laughs> 이것도 투자 안 하면 벼락거지 되는 거 아니냐, 아, 라는 대목으로 엄청나게 지금 노령층들, 예, 지금 이십 대 뭐 삼십 대 할 거 없이 다 지금 들어가고 있다. 아, 지금 이게 또 보도가 됐죠. 예. 그래서 지금 다날, 어, 관련해서, 어, 또 이제 굉장히 또 이슈가 있고, 어, 현금처럼, 예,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대목. 예. 지금 비비큐 가입자 수가 평소보다 십 배가량 증가하고 주문량 동안 백 배 이상 늘어날 정도로 호응이 컸다. 지금 이것도 앞으로 수수료, 예, 지금 미래가 보이죠? 예. 야, 그래서 지금 이걸로 사 먹으면은, 예, 좀 그 페이백 해주고, 어, 지금 이게 편리해지면은 완전히 이제 우리 소비 패턴은 이쪽으로 가지 않겠나라는 대목을, 예, 지금 굉장히 시사하는 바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수수료 가, 부담도 덜기 위해서, 어, 이, 삼천 원대의 파격적인 가격으로 인기 메뉴를, 예, 지금 요 대목, 어, 즐길 수 있다라는 부분들, 예, 어, 인기 메뉴 기회다. 아, 요 대목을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앞으로 이 코인에 대한 부분들 요런 사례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엔에프티 토큰에 대한 부분도 요것도 지금, 예, 굉장히 참고해 두시라, 아, 라는 대목들. 예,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예, 지금 미술 가격 공개, 예, 뭐 등등해서 또 삼전이 또 투자할 정도니까, 아, 그래서 앞으로 요 미래가, 어, 굉장히 또, 어, 투명해지지 않았나, 아, 선명해지지 않았나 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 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으로 변이 확진에 대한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지금 전문가 의견입니다. 국내 변이 비율 점점 높아질 것, 입국자 관리가 가장 중요. 어, 지금 왜 이게 중요하죠? 예. 지금 이제 오백 명대, 육백 명대 이게 쭉 가고 있는데, 요게 이제 가정의 달, 예, 지금 오월을 기준으로, 예, 참 계절의 여왕이죠. 예, 좋은 날씨입니다. 그리고 지금 날씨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침에 좀 춥지만은, 예, 점심에는 여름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요 지금, 예, 활동량은 더 많아질 것이다 라는 대목들. 예. 제가 지금 영국 변이, 예, 지금 울산하고 강릉 이슈가 굉장히 또 크죠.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어, 등한시하다가는 일본 된다, 아, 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칠십 퍼센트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집단 면역이 필요할 수 있다 라는 대목들. 예, 유입 차단. 아, 근데 해외 입국자 지금, 어, 지금 문이 열려 있죠. 예, 그래서 지금 더 큰 문제가 뭐냐, 남아공 브라질, 예, 백신 효과 떨어지는 변이에 대한 방식이다.
그러면 이건 결국은 렉키로나가 커버를 해야 되지 않겠나. 우리 렉키로나 없었다고 쳐, 어, 없었다 하면은 사와야 되죠. 예. 그래서 지금 리제네론, 렘데시비르 이런 걸 사와야 되는데, 예, 다행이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산의료원, 인천의료원, 어, 등등에서 어, 처방 결과가 너무 좋게 나오고 있고, 어, 지금 요거를 배제할 수는 없을 것이다. 뭐 백신 백신 하지만은, 예, 지금 치료제 없다고 가정해 보면은 어, 끔찍하죠. 예. 그리고 천은미 교수께서는, 예, 이미 영국발 변이 전국 확산이다. 인도발, 예, 지금 제한에 대한 또 이제 언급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검사 수를 늘리면 훨씬 빠르게, 어, 변이 감염 수도 증가할 것이다. 지금 검사 건수가 적어서 이제 그런 거죠. 예, 지금 어린이날 끼고. 예. 그래서 십이월에 가장 먼저 나와서 확산세가 빠른 상황이고, 문제가 되는 것은 남, 남아공, 브라질, 인도발. 인도 같은 경우 지금 이게 정체가, 어, 정확하게 파악이 돼야 되는데, 예, 인도 내에서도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라, 어, 지금 이런 데이터에 대한 부분들 어려움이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으로 어느 예방이 되지만 남아공, 브라질 변이, 예, 지금 화이자를 접종을 해도 육분의 일 수준 떨어진다. 예, 그러면 이거 뭘로 커버할 것이냐? 결국은 렉키로나 소방수가 뛰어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아, 이런 추론이, 예, 합리적인 추론이 가능한 대목이죠. 예. 그래서 인도 변이는 열세 개 변이 바이러스 중 남아공과 캘리포니아 변이가 두 개가 붙어있는 형태라 가장 위험하다. 아, 그래서 우리나라 들어왔을 때도 마찬가지. 예. 그래서 지금 요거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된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변이 감염률, 예, 칠 점 이 퍼센트였는데, 예, 사월에, 사월에 이 주에는 구 점 이, 예, 지금 십오 퍼센트, 예, 두 배 뛰었습니다, 지금. 예. 지난달 기준에서. 예. 어, 그래서 지금 가천대 예방의학과, 어, 교수 이대복동, 어, 교수께서, 어, 지금 이렇게 발언을, 어, 해주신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 대목에 대해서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된다, 아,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매출에 대한 추이도 굉장히 또 중요한데, 예. 지금 요 대목이죠. 예, 신약 스테디셀러 타고 영업이익 일조 간다. 아, 렉키로나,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케미컬 공급 확대. 예. 그래서 꾸준하게 앞으로 지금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아, 라는 대목. 예. 그리고 또 다케다 아태 지역 제품군 인수와 도네페질, 알츠하이머, 패치제, 예, 커-, 케미컬, 예, 등등에서 간다. 그래서 컨센서스가 일조, 어, 사백억 정도, 어, 영업이익 전망은, 어, 다양한데 일단은, 예, 일조 육천까지 봤다. 근데 렉키로나가 지금 굉장히 또 많이 팔려준다고 하면은, 예, 이십일조 얘기 나왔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아직 뚜껑은 열리지 않았다, 아, 라는 대목들, 예, 이렇게, 예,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또 나오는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탄탄해요. 예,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예, 자가면역 질환, 예, 지금 요것만 지금 세 개죠. 어, 이거 대장암, 예, 골다공증, 황반변성, 어, 알레르기성 천식, 예, 지금 다 돈 되는 거, 예, 지금 요것만 꼽아가지고 한다라는 대목이죠. 예. 그러면서 지금 알츠하이머, 어, 지금, 예, 최초, 어, 패치제 개발 쾌거에 대한 부분들, 예, 요 대목 있다. 그리고 또 뭐 있죠? 예, 진단키트 또 팔려나가죠. 예, 편의점 통해서. 예, 그래서 이것도 돈을 쓸어 담을 수 있는 굉장한 또 기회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자산이, 예, 굉장하게 증가가 됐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한국, 태국, 대만, 홍콩, 마카오, 필리핀 뭐 등등에서 이 권리를 가져왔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이 또 특허에 대한 부분들 만료가 되면은 또 이제 판매에서 들어가지고 이 뚫고 들어가는 부분들, 예, 또 북미 지역, 어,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것도 우리가 또 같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또 중요한데, 예, 지금 치매 관련해서 알츠하이머. 그래서 지금 요 대목 하루에 일 회 복용하는 도네페질 경구제를 주 이회 부착하는 타입으로 개량 신약이다. 경구제 대비, 예, 복약 순응도를 개선하고 편의성 높일 수 있다. 예, 그래서 식약처 승인을 받으면 최초 도네페질 패치제로 이름을 올릴 예정이다. 예, 그래서 요 대목이죠. 예, 그래서 앞으로 어, 이 발전은 무궁무진하다라는 대목들, 예, 요 이슈, 어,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앞으로, 어, 얼마나 또 올라가 줄지, 예, 그리고 지금 앞서 언급해드린, 예, 이 전문가들의 의견, 예, 변이에 대한 부분도 크다. 그러면 이제 인천의료원, 부산의료원 데이터가 더 탄탄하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요걸 근거로 해서 어, 유럽 롤링 리뷰, 어, 뭐 등등 해서, 예, 승인 나오고, 어, 또 이제 에프디에이 또 신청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예, 이 결과 나오고 앞으로 그림이, 예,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대목들, 예, 백신 맞고 있지만은, 예, 결국은 치료제도 필요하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백신으로 모든 걸 다 커버할 수는 없을 것이다. 아, 요 대목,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